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함께 읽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어, 우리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갈 때가 있지만 이 둘이 서로 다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 그런데 내 욕심대로 혹은 뭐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를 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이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자 결단하면 되는데, 어, 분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뜻밖의 사건이 일어나서, 어, 길이 막히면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확실하기 때문에, 어, 그 길로 갔는데 거기에 원치 않았던 어떤 장애물을 만나거나 혹은 하나님이 막으시는 일을, 어, 경험하게 될 때는 굉장히 당황스러워지는 거죠.
바울은 안디옥에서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시아는 지금의 터키 서부 지역을 의미해요. 지금의 아시아라는 개념과는 다른데 안디옥에서 남쪽으로 내려가서 아시아 쪽으로 쭉 터키 서쪽으로 어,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이 그것을 막으셨다. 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다시 보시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너무 흥미, 흥미로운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뭐 셀 모임 빠지고 놀러가지 못하게 막으셨다. 이러면은 뭐 뭔가 자연스러운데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막으셨다. 아, 왠지 어색해 보이는 거죠. 왜 이런 좋은 일을, 누가 봐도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보이는 이 일을 하나님 왜 막으셨을까요? 하나님을 위해 아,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뭐 예배드리지 말고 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더 좋은 성과를 이뤄내는 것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좋은 의도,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해도 점점 내 욕심, 내 힘, 내 계획이 그 안에 들어갈 때가 많은 걸 우리는 종종 경험하죠. 바울은 열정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탁월한 지성과 열정이라고 하는 날카로운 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베는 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자기 확신과 자신의 열심으로 일하자 하나님을 위해 시작했던 일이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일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 그런 과거를 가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은 굉장히 철저하게 바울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어, 긴밀하게 바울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칼이 날카로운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그 칼을 담을 좋은 칼집도 가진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멈춰서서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우리의 계획을 수정하는 어, 모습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열심과 실력과 결과도 중요하지만 방향도 중요하다는 거죠. 선하고 좋은 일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나를 숭배할 수 있는 것이 어, 죄인된 우리들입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얼마든지 상처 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의 방향이, 우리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으로 체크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어, 나의 계획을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는 유연성이 내 안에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다시 보시면 어, 북쪽으로 처음에는 이제 서쪽으로 가려던 계획을 하나님 막으시니까 그럼 북쪽으로 가서 비두니아와 본도 지역으로 가서 어, 이 무시아라고 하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막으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 길은 하나뿐이죠. 이제 서쪽 드, 드로아로 가서 이쪽으로 어, 그 아시아 말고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와가지고 드로아에 있는 바울에게 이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환상을 보여주면서. 그래서 지금의 그리스 어, 쪽으로 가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계획을 막으시고 막으신다고 해서 지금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고 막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다른 계획들을, 다른 길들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떤 나만의 어떤 열심과 나의 열정으로 뭔가를 막 계획했는데 그 계획이 막히고 잘 안 돼요. 그럼 막 낙심하고 넘어진다는 건 뭐냐면 그 계획, 그 일 안에 하나님의 동기, 하나님의 열심이 빠져 있다는 뜻인 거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귀한 일들을 이뤄가신다는, 어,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눈앞의 계획이 무너지면 얼마든지 다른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는 믿음으로 우리는 또 내 삶의 계획을 수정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하고 계획할 때 자칫 그 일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 그 일 자체가 궁극적인 목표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뭐 교회 개척, 전도, 섬김과 봉사, 그 어떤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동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내 의와 내 자랑으로 그 모든 것들을 무너지게 할 수 있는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늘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계획, 나의 큰 그림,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저 같은 계획형의 사람은 이런 상황이 되면 그럼 뭐 아무것도 계획도 세우지 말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들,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는 것이 전혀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바울도 하나님이 길을 막으실 때마다 계속해서 다른 길을 계획해요. 계속해서 그럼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나님이 또 막으시면 또 다른 걸 생각하고 계속해서 자기만의 계획을 또 세웁니다. 계획을 안 세워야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큰 그림을 그리고 계획을 세우는 일은 분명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실 때마다 언제든지 유연하게 수정 가능한가, 그것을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오늘 또 본문을 앞뒤로 주목해야 될 삶의 정황이 나오는데 한 사람과의 만남을 하나님 계속해서 준비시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계획을 트시고 생각지도 못했던 삶의 방향으로 가게 하시는 이유는 거기서 만나게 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세운 계획이 무너질 때, 혹은 내가 세워놨던, 어, 그 모든 계획들이 막힐 때 우리가 면밀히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래서 만나게 되는 한 사람이요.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내 계획을 수, 수정하면서 나아갈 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 그들과의 만남과 관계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 여러 만남들을 지금 어, 경험하고 있어요. 먼저 디모데와의 만남이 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루스드라라고 하는 죽음의 위기를 겪었던 그곳에서 바울의 영적 아들 디모데를 만납니다. 바울이 그 디모데와의 만남과 교제, 그리고 디모데가 정말 영적인 거장으로 자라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의 감동이 있었을까요? 그래, 내가 널 만나려고 여기서 이 어려움을 겪었구나. 이해되지 않았던 고난이 해석되기 시작하는, 이해할 수 없었던 그 고난을 해석하고 설득당하고, 그래, 너와의 만남을 위해서 내가 이 어려움을 겪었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과의 만남을 바울은 경험하게 된 거죠. 또 십 절 보면은 어, 우리라는 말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안에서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다 그랬어요. 어, 이 우리가라는 말이 처음 나왔는데 무슨 말이냐면 저자인 누가가 자기를 처음으로 드러내는 구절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누가가 이때부터 바울 선교팀에 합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정황이죠. 지금 막 아시아로 가는 걸 막으시고 막 가려고 할 때만 하나님 다 막으시는, 뭘 해도 다 안 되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어, 바울의 또, 또 한 명의 최고의 동역자였던 누가를 만나고 누가가 이 선교팀에 합류하게 되는 거죠. 아, 누가는 그리스 출생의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지역으로 이제, 어, 선교 여행을 방향을 틀었을 때 그때 이제 만나고 합류하게 됐던 거죠. 어, 의사였던 누가 바울의 어떤 육신의 어려움을 가장 옆에서 늘 항상 이렇게 돌봐주고, 어, 챙겨줬던 사람, 바울의 최후까지 함께했던, 어, 또 한 명의 탁월한 동역자였던 누가를 또 만나게 되죠. 또 오늘 본문, 어, 끝부분에 보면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이 리디아 지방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루디아라는 이름이 그 사람의 원래 이름이 아니고 그 리디아 지방 사람이라는 뜻이, 아, 루디아입니다. 어, 이 사람은 자색장수라고, 어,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자색장수가 뭐냐면은 이 달팽이 항문에서 조금의 그, 그 물질이 나오는데 그걸 모으고 모아가지고, 어, 색깔 있는 옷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 달팽이 항문에서 나오는 조금이니까 그걸 이렇게 모아서 옷을 색깔을 만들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달팽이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고가의 돈이 오고 가는 그런 이제 사업을 했던 거죠. 귀족들을 대상으로 하는 값비싼 옷을 다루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부자입니다. 그가 자기 집을 기도처로 제공하게 되고 거기가 빌립보 교회의 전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된 게 없고 막 가는 곳마다 길이 막히고, 아, 그래서 왜 하나님, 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막으십니까? 그렇게 해석하기가 쉬운 상황인데 하나님은 너무나도 신실하게 그곳 그곳 한 곳 한 곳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만나게 하셔서 바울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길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할 때, 그럴 때마다 막 일이 잘 되고 기도가 막 응답되고 그럼 얼마나 신나요, 그렇죠? 그런데 분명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뭔가 마음의 어려움이 찾아오고 길이 막히고 상황이 안 좋아지고 그런 순간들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언제든 내가 내 계획을 수정할 수 있는가? 그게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너무 중요한 지표가 되더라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어, 그분의 영광을 위한 선한 동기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너무 중요한 지표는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언제든 내 계획을 수정할 수 있는가로 드러난다는 거죠. 그럴 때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 뜻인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지표는 뭐였습니까? 거기서 만나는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더라. 그래서 언제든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계획을 수정할 수 있는 열린 마음과 그 길에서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뤄가는 우리 삶이 우리 모두의 동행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을 시작했지만 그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길이 막히는 것처럼 여겨질 때 우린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나의 방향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나의 인생의 길을 언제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수정할 수 있는, 우리의 계획을 언제든 바꿀 수 있는 열린 마음을 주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온전히 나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거기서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여 바라보게 하시고 그 사람들과 함께 동역하게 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면밀히 살펴보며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그 삶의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고 연합하며 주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